터키. Boarding 패드, boarding pass가 안 먹혀가지고 다 있었어요. 이게 뭔 일이야.
검정색 와이드 팬츠에 검정색 박스티.
마침 옆자리에 한국 분이 앉으셔가지고 룰루레몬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 그분은 아시아나 타고 한국으로 들어간대요. Transfer여서 저는 출구 찾아 나가겠습니다. 나가서 공항버스 타야 돼요. 도착. 이게 뭐야? 가봅시다. Welcome. 입국 심사 완료. 안녕하세요는 Merhaba. 감사합니다가 Teşekkür ederim. 너무 길어요. Thank you 하게 돼요. 드디어 출구. 나올 때 또 짐검사를 하네요. 가보자. 내 뒤에 앞에 아무도 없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laughs> 돌아버리겠네. 여기도 환율, 환율? 물가? 그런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최근 거 봤을 때 팔십 리라 정도였는데 지금 보니까 백삼십육 리라래요. 음, 십육 번에서 타는 건데. 카드로 계산할 거면 바로 여기 십육 번. 드디어 내렸다. 여기가 탁심광장인 것 같은데. 오. 와, 완벽한 역광. 터키. 이게 뭐야? 몰라, 일단 빨리. 정신이 없다.
지나쳤네. 저긴 줄 알았네. 고양이. 저는 잘 찾아왔습니다. 여기 건물 와이파이가 안 잡혀서 앞에서 알짱대고 있으니까 갑자기 비밀번호 쳐서 열어주셨어요. 근데 내가 나쁜 사람이면 어떡하려고 그러신 거지? 여튼 오케이. 사 층을 누르라고 했어. 사 층. 오씨, 무서워. 어머, 된 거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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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미쳐버려. 진짜. 엄마, 깜짝이야. 사 층 눌렀는데, 오. 어, 됐다. 됐다. 여기입니다. 카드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설명 다 들었고, 여기가 제 침대인데, 어, 여자는 저밖에 없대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view. 짜잔. 괜찮추? 나가봐야 되는데 그냥 밥이 먹고 싶어서 케밥 이런 건 오늘 못 먹겠고 양내장탕? 그런 거를 국밥 같은 거래요. 곰탕 같은 느낌? 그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저 모스크가 있다. 여기 근데 보이는 곳마다 모스크예요. 모스크. 이거다. Merhaba. 바로 주문을 끝내. 이거랑 밥. 빵을 혼자 먹는데. 음. 우와, 뭐가 많다. 어, 삼삼하네. 뭐가 엄청 많아요. 음, 맛있어. 밥이 많아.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다 먹었어요. 다 먹었고 나갈 때 또 한국인이냐고 물어봐서 코리안이라고 했더니 백종원 사진 보여줘가지고 <laughs> 길래길래 하고 나왔어요. 헉, 헐 예쁘다. 지금 또 기도 시간인가? 뭐야, 라이브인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계속 뭐를 먹으러 가야 돼요. 지금도 디저트 빨리 먹고 깜깜해지기 전에 들어가려고요. 벌써 어두워져. 오, 길다. 못 먹으러 가겠어요. 갑자기 너무 어두워져서. 지금 이게 일곱 시 반? 하, 디저트는 내일 먹을래요. 고, 고양이, 고양이, 안녕. 잘 자. 어, 힘들어, 씨. 다 오르막길이어가지고 잘 내려가다가 포기했어요. 무서워서. 어떡해. 힘들어. 많이 걸어 내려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니었는데도 힘들다. <laughs> 갑자기. 너무 예뻐. 반짝반짝해요. 선크림, 선크림 너무 많이 발랐나. 저는 이제 카이막 먹으러 갈 거고, 제가 터키 바깥을 잘 못 찍는 이유가 유심이 없어요. 딸랑 사 일? 그것도 어제 늦게 도착했고 모레 또 빨리 나가거든요. 그래서 유심을 그냥 안 사가지고 와이파이 있는 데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길 찾는 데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사진을 잘 못 찍는다. 여튼 뭐 지금 가는 거는 짠내 투어도 아니고 스푸파에도 안 나온 집이에요. 현지인 모시기라고 했는데 제가 보는 유튜브 분들이 가셔서 아야 먼데도 가보려고요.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 어딜 가든 모스크가 있어요. 충분히 충전은 했는데 엉뚱한 데다 돈을 썼어요. 전 트램이 아니라 저 버스를 타야 되는데. 내가 타야 하는 버스 간다. 네. Good morning 냥이. 등졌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패션 테러. 목이 칼칼해서 뜨거워. 타면 되는 거 맞지? 내려봐. 놀이터 너무 귀엽다. 여기다.
Dolayı iki bilinmeyen
아.
Daha sonra bir grup Hasan Bora'nın İstanbul Levent'teki villasını bastı. Olayda yaralananlardan birinin Olayda mermiler sebebiyle yaralanmıştır. Olayla ilgili aralarında
Hadi beyefendi görüşürüz. Hadi kendine iyi bak, görüşürüz.
응. 너무. 응?
진짜 맛있어.
이거. 짜잔.
어, 또 있다. 응? 너무 떨어져라 보는데? 마트에서 물 산 줄 알았는데 탄산수인 것 같아요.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다시 숙소 왔어요. 어제 너무 급하게 먹었나 봐. 고등어 케밥 먹으러 가요. 또 나오자마자 고양이. 여기도 있어. 엄청 뜨거워요. 덥진 않은데 진짜 온 동네에 고양이에요. 너무 예쁘다 하늘. 이런 데가 있는데? 음. 돈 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아닌가? 뭘 보고 배고파서 그냥 나왔어요. 고등어 케밥. 두 번 와서 익숙해. <gasps> 저 사람 봐. 충전하려고. 신호가 있어도 아무도 안 지켜요. 으, 뜨거워. 모스크가 하나 있는데 들어가 볼게요. 오. 여자랑 남자랑 좀 따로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들어가 보진 않았고 그냥 겉만 봤어요. 첫 번째 모스크. <gasps> 비둘기가 너무 많아. 알아. 골목으로. 찾았다. 얼 샀다용. 맛있겠다. 바닷가 가서 먹으려고요. 이야. 아직 고구, 고등어까지 도달을 못했어. 이렇게. 맛있다.
음, 맛있어. 아직 고등어까지 못 갔지만 맛있어. 이거 다 먹고 가볼 카페를 미리 먼저 보려고. 나를 찍으려던 게 아닌데 풀이 많아. 너무 예뻐, 풀이 많아서. 음, 바다가 나왔어요. 기분이 좋아요. 따봉. 어머, 안에 사람 있네. 저 저기 들어가고 싶은데. 근데 입구가 어디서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기가 카페예요. 이거 다 먹고 바다 구경하고 저기 갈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사람이 엄청 많다. 맛있겠다. 카이막 먹을 때는 진짜 갑자기 배 아프고 이래가지고. 에? <laughs> 뭐야. 지금 완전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 위에 뿌려진 향신료도 진짜 맛있고. 짱! 이거를 통과해야 되는 거구나. 여기 짐 검사를 받고 들어왔어야 되네. 몰랐네. <gasps> 우와. 이게 이렇게 쇼핑몰 같은 게 있는데 저기서 들어왔어도 됐네. 입구가 없어. 그래가지고 왔더니 <gasps> 너무 예쁜데 새, 새가 새가 음, 저렇게 유람선 타고 저쪽이 아시아지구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음, 맛있다. 맛있어. 잘 찍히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음, 그래. 나 여기서 먹고 싶었다고. 맛있어요. 헐, 종이 먹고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좀 남산타워 같이 멋있는 것 같으니까 앉아서 먹고 사이다도 사놓은 거 먹고. 새가 입 벌리고 쫓아와가지고 도망왔어요. 망했다. <laughs> 망했다. 이거 다 먹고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뭐지? 출구가 있는데 내가 못 찾고 있는 건가? 뭐지? 일단 앉았거든요. 구석탱이에. 피곤해.